뱀은 왜 혀를 날름거릴까? 미켈란젤로와 루소의 그림 속 뱀 이야기. 미켈란젤로의 뱀. 인간처럼 말을 건다. 시스티나 대성당의 천장 속 선악과를 건네는 뱀. 그런데 자세히 보면 뱀의 속삭임에 금단의 열매를 베어문 아담과 이브. 인류 최초의 선택이 시작된다. 루소의 뱀. 주문을 듣다. 앙리 루소의 주술사의 부름에서는 정글 속 여인이 뱀을 부른다. 신비스러운 음악에 맞춰 춤추는 뱀. 뱀은 정말 소리를 들을까? 사실 뱀은 귀가 없다. 대신 혀를 낼름거리며 공기 냄새로 세상을 감지한다. 뱀의 혀가 갈라진 이유? 뱀의 혀는 왜 두 갈래일까? 혹시 두 가지 말을 하려고? 고대 신화 속 뱀은 거짓말의 상징이다. 진실은 두 갈래 혀로 냄새를 양쪽으로 받아들여 방향을 더 정확히 찾기 위해서다. 선택의 순간 뱀은 여전히 날름거린다. 선악과를 건네는 미켈란젤로의 뱀. 주술사의 명령을 감지하는 루소의 뱀. 현실의 뱀은 오늘도 혀를 날름거린다. 무엇을 속삭이는 걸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